지금은 일단 기다릴 때입니다. 올해는 일단 기다릴 때. 아직 산타랠리, 연말 랠리는 저도 아직 기대하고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는 뭐다? 끝난 게 아니다. 비트코인 빠질 때 또 걱정들 많이 했죠. 안 봐도 뻔합니다, 여러분. 그죠? 저녁 일곱 시 한 이십 분쯤에 텔레그램 방에 제가 멘트를 날렸거든요. 일곱 시 반이면 언제쯤이냐 하니까 아, 딱, 딱 요때네. 그죠? 제가 생각한 조정폭은 한 요쯤이다. 근데 딱 이만큼 조정이 왔는데 더 빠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냥 여기서 반등 나올 것 같으니까 제가 신규로 혹시나 뭐 추가 매수나 어, 아니면은 저희 알트코인이나 이번에 뭐 노렸던 분들, 그런 분들 있으면 지금 음, 매수하면 괜찮지 않겠느냐라는 어, 그런 멘트를 제가 올렸었습니다. 어, 다행히도 어, 그 글을 쓰자마자 바로 반등을 주더니 어, 지금 하나로 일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왔네요. 달러 차트를 보면은 이게 십만 달러에서 말아 올리다가 순간 요 지점들 보이죠? 어, 일봉상 요 지점들까지는 어, 빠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요쯤까지 왔다가 지금 밑꼬리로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예, 회복이 되는 모습인데 십이월 분위기로 봐서는 이쯤에서 이제 어, 이번 달 조정은 마무리하고 올라가야 되지 않겠나라고 저도 조심스럽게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이라는 게 또 모르죠. 뭐 모두가 지금 여기서 어, 이렇게 올라갈 거다 예상하는 때 또 이러한 거 더 빼버릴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확신을 가지면 안 돼요. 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쪽에 무게를 좀 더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십이월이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반감기가 있는 해의 십이월은 계속 상승했었지 않습니까? 보면은 어, 요 표를 제가 늘 보여드리죠. 이천이십 년도에 어, 이렇게 삼 개월 올랐었고 십육 년도에도 어, 막판 삼 개월은 이렇게 올랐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십월, 십일월까지는 이렇게 올랐는데 요게 얼마 전까지 어, 플러스 팔 퍼센트였거든요. 어, 팔 퍼센트였는데 지금 오늘 하락을 맞아 가지고 어, 다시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지금 오늘이 이제 이십일 일이잖아요. 어, 날이 바뀌었으니까. 그럼 남은 일이 한 이제 열흘 남았다. 어, 십 일 동안 어, 플러스를 좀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야 어떻게 된다? 어, 과거처럼 흘러왔던 대로 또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유튜브 웅달책방에 나와서 드린 말씀이 언제든지 조정이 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다. 지금 당장 뭐, 사, 뭐 지금 사도 되나 하시는 분도 이때 만약에 따라 샀으면 또 식급할 뻔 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항상 치고 올라갈 때 이렇게 끝에서 잡은 분들은 조정할 때 또 털려요. 그러니까 한 번도 어, 투자를 안 해본 분들이 이럴 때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뭐해? 오늘같이 또 이제 한 대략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시다. 이런 조정이 오면 내가 사자마자 십 퍼센트가 훅 빠져봐. 그럼 사람들이 이제 식급하는 거죠. 와, <laughs> 청포도님. 그러니까 그때 갑자기 일억 오천이백에 샀다는 사람 그때 있었잖아요. 그죠? 아, 그럼 왜 가만히 있다가 지금에 사냐고 막 이래. 그래도 한 번은 비트코인은 여러분들이 샀는 가격보다 더 올라갈 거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분 마침 또 손절했다네. 아이고. 그러니까 투자 안 해본 사람들은 어때요? 요때 사서 이때 손절하는 거야. 그럼 나중엔 또 이렇게 돼 있는데 안타까운 거죠. 요런 정도의 조정이 어디도 있었습니까? 아, 요때도 있었고 십일월 달에도 있었고 시월 달에도 있었다. 그러니까 요때 요런 조정은 지금 뭐 늘 있는 조정이고요. 올해까지는 그래도 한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해서 남은 십이월을 요렇게 마무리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일월부터지. 일월부터는 이제 조정이 꽤 큰 조정이 몇 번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 차트를 이렇게 보면요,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만 말씀드릴게요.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일월이 딱 되자마자 언제였죠? 여기가 삼십 퍼센트 조정이 왔습니다. 왔고 또 여기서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조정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까지는 이렇게 약한 조정들 뭐 요런 거 있다가 올라가는데 일월 되면은 어, 요런 큰 조정들이 한 세 번 정도 왔었다. 그럼 뭐 세 번 왔다고 해서 내년에 우리도 뭐 세 번으로 마무리 되진 않겠지만, 어, 한두 번의 조정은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죠. 내년 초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일단 십이월 남은 기간 동안은 그냥 지켜만 보자 이런 입장입니다. 왜? 과거 삼 개월 계속 올랐었고 이번에도 이 개월은 계속 올랐잖아요. 남은 이제 열흘 십 일 동안만 플러스로 좀 전환해서 올라가주면은 삼 개월 연속 상승하는 건 지난 반감기 사이클 매번 어, 똑같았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내년부터 이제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왜? 이천이십일 년도도 최고로 피크 찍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초반에 삼 개월 가량 약 삼월에서 사월, 사월까지 찍었네요. 그죠? 내년 초에 이렇게 랠리를 이천이십오 년에도 똑같이 달려줄 것인가? 이게 초미의 관심사지 않습니까? 일단 연말까지 오는데 상당히 고생들 많았습니다, 여러분. 어, 올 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예요? 일단 연말 돼야 올라간다. 연말까지는 무조건 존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뭐 이쯤 되면은 연말 기준으로 치어, 쳐서 괜찮은 성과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튼 비트코인 기준으로 알트코인하고 이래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어쨌든 연말 기준으로 어, 수익률은 상당했다. 그래서 올 한 해 기준으로 코인 시장에 들어온 건 너무나 성공적이었다. 아, 이렇게 우리 서로 위안을 가지고 자화자찬을 좀 일단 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제 김프가 또 다시 슬 끼기 시작했습니다. 뭐 김프 끼는 거는 늘 있어 왔던 일인데요. 과거에도 김프가 있다가 없어졌다가 요런 현상들이 좀 있었는데, 이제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김프가 생기는 거는 어, 당연하다. 언젠가는 또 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또 끼면은 그때 되면은 김프가 너무 많이 꼈는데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요런 시점이 또 내년 어딘가엔 되겠죠. 아무튼 비트코인이 지금 오늘 아까 많이 빠졌을 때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엄청나게 좀 빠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봤자 일억 오천 최고점이 일억 오천오백이었잖아요. 거기서 딱 일억 사천까지 빠졌네. 그죠? 그렇다면 천오백만 원이 빠진 거지 않습니까? 천오백만 원으로 따지면 대략 한 십 퍼센트, 어, 이번 조정은 대략 십 퍼센트 정도의 에, 조정이다. 그리고 만약 이 상태로 지금까지는 또 이렇게 왔는데 한 번 더 이렇게 바닥 확인하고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비트코인은 항상 바로 올라가기도 했지만 한 번 더 빠지고 올라가는 경우도 꽤 많았다. 그래서 왜냐하면 요때 저점에 단타 친다고 잡은 애들이 이제 이렇게 상승이 반등 주면은 여기서 또 팔거든요. 어, 여기서 매도하는 사람 많단 말이야. 그러면 다시 쭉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닿거나 아니면 조금 덜 와서 다시 올라가거나, 그래서 쌍바닥을 한 번 더 확인하고 확인하고 올라가는 경우도 꽤 많았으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온다고 뭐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 아, 늘 이런 식으로 흐름이 이어가니까요. 물론 여기서 이제 요걸 깨고 더 내려갈 가능성도 조금은 있긴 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십이월 연말 랠리는 누구나 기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비트코인을 못 샀던 사람들 있잖아요. 비트코인도 못 사고 알트도 못 샀던 사람들이 언제 살 거냐 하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꽤 있거든요. 이티에프 신규 진입하기도 꽤나 좀 부담스러운 자리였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기하는 사람들이 이제 수요가 아, 이쯤 되면 들어가 볼만 하겠다, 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어, 그래서 매수세가 지금 더 붙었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반등이 이렇게 올라왔다. 어, 근데 어, 분명히 단기로 보는 사람들은 또 팔으면은 이렇게 내려올 경우도 있고, 어, 아니면 여기서 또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닌가 싶어서 또 에이, 개미들 또 뒤늦게 또 여기다 지금이라도 사자 하면은, 어, 한 요쯤까지는 더 올라가겠죠. 어, 그래서 올 한 해는 그래도 전고점, 음, 빠지기 직전이면 일억 오천오백이었으니까 이까지 가서 마무리 하기보다는 좀 더 올라가서, 어, 마무리 됐으면 좋겠어요. 십이월 말 남은 열흘 동안 힘을 좀 내줘서 예전 고점을 한 번 더, 어, 일억 오천오백 지점을 한 번 더 돌파했으면 하는, 아, 그런 바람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 지금 이더 가지고 계신, 계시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이더가 어, 낙폭이 꽤 컸어. 그죠? 저, 어, 이 이더리움이 보니까 그래도 지난 고점에 닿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고점에 닿은 지점이 어쨌든 역대급으로 가장 저항이 센 부분이에요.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역대 최고 저항이 많이 몰려있던 그런 지점이었다. 그래서 요걸 깨기에는 한순간에 깨고, 어, 뚫고 올라가기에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A 실망 매물 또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어, 요런 고점마다 매번 요때 팔고 또 이런 사람들 어느 한순간에 딱 뚫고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제 그때 이 이더도 털리는 거지. 예, 이더도 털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더리움 갖고 있는 분들도 어차피 비트코인 치고 올라가면은 얘도 따라 올라가니까, 어, 돌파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내년은, 내년 한 해는 또 이더도 기대해 볼 만하다. 나머지 알트들은 그럼 리플이 근데 지금 거래대금이 제일 많아요. 지금 약 거래대금이 업비트 기준으로 사조가 넘었어. 리플이 지금 가장 많이 올랐었잖아요. 상승률이 최근에. 예, 근데 또 한국인들 또 개미들 리플에 관심 많잖아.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약 빠졌으니까 아, 이럴 때 사야 된다 하고 또 달라붙었겠죠. 왜? 지금 뭐 리플 만 원 간다, <laughs> 십만 원 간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예. 근데 이게 뜬금없이 그냥 이렇게 기준을 가지고 막 얼마 간다 얼마 간다 하기보다는 지금 시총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예, 지금 시총 얼마입니까? 백육십칠조입니다. 그럼 삼천 원이잖아요. 그럼 만 원이 가면 지금보다 시총이 세 배를 높여야 돼. 그러면 약 몇 조입니까? 약 오백 조가 넘어가잖아요. 오백 조. 마켓 기준으로 이게 오백 조가 되면 어휴, 얼마입니까 이게? 장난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기준으로 좀 봐야 돼요. 사람들 막 무턱대고 만 원 간다라고 하는데 시총이 과연 그만큼 갈 것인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면 쉬운 게 아니죠. 이천십칠 년도도 만 원 간다라고 외치다가 오천 원 찍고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어, 이번에도 뭐 그럴 가능성이 전 더 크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너무 리플에 대한 부푼 꿈은 꾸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뭐 리또석 원래 뭐 한두 번 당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예. 그리고 요렇게 달러 차트 기준으로 제가 이평선들 요렇게 설정해 놨는데요. 그래도 한 요쯤에서 어, 잘 마무리하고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그죠? 과거 상승장에서는 어, 요게 초록색이 백이십일 선이고 여기 육십일 선이거든요. 육십일 선을 깬 적도 잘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요쯤에서 조정 마무리하고 또 십이월 마무리하고 내년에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예. 물론 그렇게 에, 간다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또, 어, 올 연말까지 버티고 내년까지 홀딩하는 거겠죠. 아무튼 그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요게 빨리 십이월 마무리돼서 좀 플러스로 전환을 하자, 그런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고요. 최근에 왜 이렇게 많이 빠졌나, 뭐가 뭐 특별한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 날짜 기준으로 어, 마무리가 된 게 이게 이티에프 흐름표거든요. 자금이 많이 빠졌어 어제. 예, 그동안 신고가를 찍었었잖아요. 하나로 일억 오천오백을 이렇게 찍고 미국 달러 기준으로 십만 팔천 달러 막 이렇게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십일만 달러 되기 전에 많이 팔았어요, 이티에프들이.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순유출이 꽤 큰 금액이었다. 바로바로 우리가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표를 확인해 보니까 어, 어제 순유출이 있었네? 아, 좀 빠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어, 오늘 같은 날 어제 많이 팔았구나 사람들이, 우리도 빨리, 빨리 이익 실현을 좀 할까? 그래서 요 날도 집계를 보면 아마 어, 순유출이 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다 보니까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건 늘 있어왔던 일이고, 이만큼 돈이 들어오다가 잠깐 이제 유출이 된 겁니다. 너무 여러분들 어, 남은 기간 동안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보니까 오늘 비트코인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시총이, 아, 이거 구글 이거 알파벳 한번 깨기가 되게 힘들다, 그죠? 다 따라잡았다 싶으면 또 비트코인 빠지고 이러는데, 아, 이게 원래까지는 그래도 알파벳하고 아마존 제꼈으면 좋겠는데, 뭐 비트코인 올라가려면은 뭐 단 일주일만 해도 뭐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지 않습니까? 어, 우리 남은 열흘 기간 동안 아마존까지는 좀 잡자. 어? 그래도 한번 기대해 봅시다. 그래도 예. 산타랠리 연말랠리라는 말이 왜 있겠어요? 아직 이십오 일은 아직 되지 않았고 삼십 일은 아직까지 멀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요 상간에 오 일 동안 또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어, 기대를 해봅시다. 뭐 어떤 소식이 있나 한번 봅시다. 비트코인 어쨌든 어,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구만 칠천 달러를 상회했고요. 파월이 어제 발언했는 게 아무래도 어, 심리상으로 영향이 좀 있었다고 봤는데, 우리가 언제 파월의 입에 비트코인을 뭐 매입하겠다는 걸 기대나 했습니까? 그죠? 기대해 본 적도 없잖아. 파월이 비트코인 이야기 뭐 사겠다라는 말을 기대 안 했는데 뭘 괜히 그걸 실망했다가라고 빠진 명분을 거기다가 갖다 붙이고 그러면 안 되죠. 미 연준 의장이 뭐 비트코인 뭐 보유할 그런 건덕지 자체가 없잖아요. 기대도 하지 말고, 우리 그냥 트럼프가 당선이 됐으니까 어, 일월 이십일이 취임이잖아요. 어, 그때까지 기대감이 살아있으니까 취임 후에 이제 어떤 전략을 내놓는가 그런 것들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분석이 또 이런 게 있네요. 비트코인 산타랠리 꿈도 꾸지 말아야. <laughs> 무슨 내용인지 한번 봅시다. 왜 꿈도 꾸면 안 되는데 이씨. 어? 크립토 슬레이트 소속 애널리스트 제임스 반 스트라튼, 이 사람 누군지 압니까? 어, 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코인데스크 기고문에 산타랠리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많지만 비트코인 가격 상승률은 점차 저조해지고 있다. 이에 비티씨는 매년 오십일 주차에 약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는데 이번 주에는 십일 퍼센트 하락 마감할 것으로 예상된다. 오십이 주차에는 삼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지난 육 년 중 오 년 동안은 하락해 이번에도 큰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하는데, 이 사람 뭐 잘못 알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지난 오 년간 이 차트를 보면 안 되고 반감기가 있는 해를 봐야죠. 어, 제가 반감기가 있는 해에 시월에서 십이월 어, 계속 상승을 잘해왔다 이야기 계속 했잖아요. 반감기가 있는 해를 봐야 된다고 봅니다. 뭐 작년은 상황 다르고 재작년 상황 다르고 이런데 그걸 무조건 작년, 재작년, 지난 오 년을 갖다 붙여서 산타랠리 꿈도 꾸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미국 지수도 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금리 점도표상으로 내년에 금리 인하를 많이 안 할 거겠네. 어, 세 번, 네 번 할 거를 두 번밖에 안 하는 거 아니야? 어, 약간 이런 거였죠. 그래서 기준점으로 잡았는 게 한 삼 점 오 정도로 잡고 있었거든요, 점도표에. 근데 내년에 금리 인하 횟수가 줄어들면 아마 삼 점 구 정도, 사 점 영 정도 어, 이렇게 예상하니까 아, 생각보다 금리를 많이 안 내리겠구나 하는 실망 때문에 지금 어, 미증시는 조정을 받고 있고요. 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비트코인만의 악재는 지금 없기 때문에 미증시 따라서 어, 매크로 지표들, 각종 지표들, 어, 금리 상황 이런 것들에 따라서 움직일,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어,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증시 상황이 좋지 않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사그라들어서 비트코인도 같이 하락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미국 연준 내년 일월 금리 동결, 삼월 인하할 것에 어, 베팅이 많네요. 아무래도 트럼프가 되고 나서 금리를 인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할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뭐 파월한테 또 뭐 이런저런 압박을 넣지 않겠나, 어, 그런 예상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기준금리를 인하하지 않고 삼월에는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을 늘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월에 동결 확률이 팔십구 퍼센트, 삼월에 이십오 비피 인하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렇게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외신에서 프랑스 이 위 금융사가 내년 고객 대상으로 암호화폐 투자를 어, 허용하겠다라는 어, 이런 소식도 있네요. 뭐 이래 각 국가별로 유럽에서도 경제 규모가 큰 국가들이 이렇게 뭐 허용하고 이러면은 어, 비트코인 시장에는 좋죠. 내년에도 계속 이런 기사가 많이 뜨지 않겠습니까? 자, 트럼프가 뭐 셧다운 할 거면 지금 당장 시행해야 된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연방정부에서 예산 추가 그것을 민주당에서 내놓고 있는데 반대하고 있죠. 그래서 차라리 쉬, 셧다운하고 어, 자기가 정권 잡았을 때 새롭게 어떤 걸 뭔가를 만들어 가려고 자꾸 이렇게 좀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치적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죠. 왜? 뭐든지 어, 본인 정부가 들어서서 나아지는 모습들을 보여야 지지도도 올라가고 인지도도 올라가고 뭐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뭐 러시아 중앙은행 총재 암호화폐 투자 계획 없다. 뭐 중앙은행 총재들이야 당연하잖아요. 미국 파월도 그랬잖아요. 파월도 그렇고 어. 파월 이런 말 하자마자 뭐 러시아의 중앙은행 총재도 암호화폐 투자 계획 없다 이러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중앙은행 총재들이 뭐 그러면은 비트코인 투자할 생각 있다 이렇게 뭐 지 마음대로 그렇게 갑자기 이야기할 수 있나? 뭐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기대해 한 적도 없지만 당연한 말을 했을 뿐인데 에이 쟤네들이 씨 뭐 투자 안 한대 이러면서 울상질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다. 이번 하락의 손바뀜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자, 일단 매도를 했는 사람하고 이제 새롭게 들어온 사람들 손바 그런 게 이제 바뀌는 게 손바뀜이라고 하죠. 예, 그러면은 새로 산 사람들은 평단가가 어떻게 돼요? 어, 높은 가격에 새로 들어왔으니까 웬만하면 손해보고 안 팔려는 습성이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가격으로 계속 또 잘 올라가고 샀던 사람이 또 사고 샀던 사람이 또 사고 팔았던 사람이 나중에 또 사고 어, <laughs> 이런 게 반복되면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빠지면서 또 많이 빠졌는 모양이네요. 근데 이게 지금 봐, 이게 뭐 프리마켓에서 지금 마이너스 육 퍼센트라고 하는데 지금 어, 얼마나 빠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비트코인 불장 끝나고 빠지면은 그때 이제 이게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아마 어, 뭐가 터져도 터지지 않겠나 <laughs> 그런 생각도 좀 들긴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아까 계속 금리 이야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 금리 인하 완화로 투심이 꺾였다. 그래서 비트코인에도 영향을 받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비트코인이 미국 내년 금리 인하 완화 전망으로 투기적 열기가 꺾이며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고 했죠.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다시 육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dominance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 dominance가 이까지 치고 올라갔었잖아. 그죠? 근데 못해도 한 육십사에서 육십팔 요쯤 가면은 더 큰 상승이 있어 줄 건데 alt도 그렇고 왜 어, 여기서 이렇게 빠지나? 여기서 시작하기에는 좀 아, 애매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dominance가 이렇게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alt 빠지고 비트코인 dominance 한 요쯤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까지 다시 올라왔다가 비트코인이 더 치고 올라가고 나중에 이제 쭉 빠지면서 alt 불장이 오는 그런 그림을 어 저는 그려보고 있습니다. 보면 요때도 어 요까지는 다 과거 불장 때 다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 그죠? 이때는 뭐 덩어리가 별로 안 커서 칠십 퍼센트 이상 갔는데 그만큼이야 가겠어요? 아, 요쯤만 와도 그게 어디야, 그죠? 아무튼 dominance도 어, 더 치고 올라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야 돼. 비트코인 덩어리가 더 커졌다가 빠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alt의 진정된 불장은 비트코인이 못해도 이억은 좀 넘어가지고 dominance가 이만큼 올라가서 이 비트코인 이억 넘어가지고 어, 살짝 조정 오면서 alt들이 확 다 치고 올라가면 dominance가 쭉쭉쭉쭉 빠지겠죠. 어, 그러면서 alt 불장 오는 요런 그림이 시장 전체적으로 커지는데 더 좋다. 이왕 우리 보유했는 거 더 크게, 더 큰 수익률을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지금 당장 alt가 올라서 alt dominance가 뭐 커져가지고 비트코인 dominance 빠지면서 그 파이를 먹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지금 당장 욕심은 좀 줄이더라도 아, 비트코인 좀 더 많이 올라가라. 어, 네가 더 커야 alt도 나중에 더 올라간다. 요런 지점을 좀 기다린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여유를 좀 가졌으면 어, 투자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오늘 국내장은 어떻게 마감했나 제가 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 우리가 장정리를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한 달에 구천구백 원. 국내 시장도 연준금리나 속도 조절 여파에 장중에 이천사백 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하락 마감했습니다. 에, 코스 많이 빠졌어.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삼 퍼센트, 코스닥 이 점 몇 프로 이렇게 빠져서 버렸습니다. 아, 국장 투자하는 사람들도 진짜 참 애가 닳겠어요. 그죠? 오, 개인이 또 꽤 많이 샀습니다. 외국인 매도하고 기관도 이렇게 매도했는데 오늘 개인이 꽤 많이 샀네요. 삼성전자만 볼까요? 삼성전자도 요렇게 지금 어, 가고 있는데 요렇게 딱 찍으면은 이제 역헤드 앤 숄더가 나오겠네. 삼성전자 딱, 그죠? 또는 어, 삼천이라고 하거든요. 사케다 전법. 보통 뭐 쓰리 바닥에 요렇게 나오면은 어, 역대급 바닥은 이제 찍었구나, 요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당장은 안 올라가더라도 먼 장기를 봤을 때는 지금 시점에서는 어 뭐 한국 증시가 아, 당장은 좋지 않겠지만 언젠가는 회복될 거다라고 어 저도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국장이 잘 회복됐으면 좋겠고 그런 바람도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남들이 다 안 좋다 그럴 때 투자해 놓은 사람은 결국은 언젠가는 웃는 날이 올 겁니다.
쉽지 않은 주식 투자 정보 서칭, 시간은 부족한데 알아서 해주는 고수를 찾는다면 네이버에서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를 검색하세요.
한숨 돌렸다고 봐야지 이제, 그죠? 어, 왜냐하면은 쭉 빠질 때는 항상 어씨 언제까지 빠지지, 언제까지 빠지지, 언제까지 빠지지 막 계속 하고 있잖아요. 어, 근데 아, 일단 어, 기술적 반등은 나왔어. 어, 근데 요, 요 지점이 이제 딱 걸리잖아요. 그죠? 어, 한 시간 봉입니다, 이게. 뭐 한 시간 봉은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면 큰 의미는 없지만 그 트레이딩 하는 애들은 여기서 어, 뭐 많이 사고 팔고 하긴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요 지점에서 일단 순간적으로 매도가 좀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찍고 가려나, 쌍바닥을 한 번 더 보고 가려나. 그런데 네 시간 봉으로 보면 또 다른 게 이렇게 올라왔죠. 일봉으로 보면은 여기 장기선 딱 터치하고 노란선 딱 터치하고 바로 말아 올리는. 근데 또 달러는 또 달라요. 달러 차트를 보면은 어쨌든 어 순간적으로 좀 더 빠졌다가 올라왔는데, 한국의 그 업비트가 보면은 어 비트코인 방어를 더 강하게 해줬어요. 왜? 순간 김프 때문에 김프가 끼면서 방어, 가격 방어가 자동으로 좀 되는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보면은 업비트에 여기 보면은요, 코인 동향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코인 동향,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요, 어, 지난 기간 동안 가장 핫했던 코인들을 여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제일 핫했던 거 보면은 요렇게 표시되죠. 얘네들이 어, 요즘 가장 잘 나간 코인이구나, 이렇게 보시고요. 일 개월 클릭하면 또 일 개월 동안 예, 보이는 게 있고, 삼 개월, 육 개월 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얘들이 어쨌든 지난 일 년에서 뭐 몇 달 상간에 제일 잘 나갔던 코인들입니다. 강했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내년 한 해도 이렇게 잘 나갔던 놈들이 또 잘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왜? 아직 진정한 불장은 안 왔잖아. 알트 불장은. 진정한 알트 불장이라 하면 비트코인 랠리 최고 고점까지 찍었을 때 한두 달 뒤에 알트가 최고점 찍는, 어, 그 사이에 따라가기는 따라가죠. 물론 아, 알트 따라가긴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몇 달 상간에 최고점을 향해서 치고 올라가는, 어, 우리가 그런 장을 진정한 알트 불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때까지만 전략을 잘 짜서 여기 있는 코인 뭐 아무거나 잘 모아 가셔도 수익률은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결국은 비트가 올라가면은 이 알트들도 일단 회복되면서 따라간다. 아시겠죠? 현금 이억인데 이번 비트코인 늦었나요? 다음 사이클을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새로 이제 이 시장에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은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하지만 내년에 분명히 지금 모든 코인 가격보다는 내년에는 다 올라가 있을 건데, 욕심을 자꾸 크게 부리면은 오히려 고점까지 갔다가 다 물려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내가 짧게 먹고 다시는 어 수익 나면은 또 안 산다, 높은 가격에 다시는 안 산다, 이런 마음을 먹으시면 되는데 그게 안 돼. 제가 왜 자꾸 이럴 때 뭐 지금 추천 안 해드리냐 하면은, 과거에 잘 산 사람들은 그냥 들고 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지금 우리 멤버십도 그렇고. 그런데 자꾸 이럴 때 이제 새로 들어오시려는 분들은 빠지면은 못 버텨요. 손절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지. 근데 이럴 때 샀는 사람이 이렇게 오르잖아. 그럼 이때 또 팔거든. 또 오르면 또, 또 그때도 또 금방 팔어. 팔고 언제 사? 안 들어오면 되는, 나중에 더 올려서 이게 또 산다니까 또 들어와. 안 돼요. 계속 산다니까.
그러다가 결국 언제 물려? 최고점에 물려버린다니까. 다 그랬어요, 비트코인. 예전에 과거에도 사람들. 와, 오이에 샀어. 와, 올랐어. 돈 벌어서 팔았는데 조정 와. 아싸 잘 팔았다 했는데 오씨 더 올라가잖아. 또 사. 또 조정 왔잖아. 또 올라가. 여기 또 사요. 그러다가 물려버려. 에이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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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 와, 지금이라도 사야 돼. 여기서 사야 돼 사야 돼 했는데 어떻게 돼? 이 다음부터 불장 끝났어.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요. 너무 힘든 거야, 이런 과정이. 그러니까 언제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럴 때 사는 거야. 여기서 쥐 흔들고 지랄을 해도 우리는 여기서 샀으니까 가만 들고만 있어도 그냥 가는 거야. 그래서 언제부터 제가 그 유튜브에서 계속 비트코인 이야기 했어요. 그 에프티엑스 사태 터지고 루나 사태 터지고 다 이럴 때 아니야, 이럴 때. 얼마나 푸근해요, 여러분. 이천오백, 삼천대잖아. 그리고 사, 오천대도 뭐 지금 사도 되나요 하는 분도 있대. 지금도 괜찮아요 라고 이야기했잖아. 뭐 이럴 때 산 사람들 지금 얼마나 푸근해. 여기 있는데 지금. 근데 자, 이럴 때 이제 사람들 이제 관심 많았잖아. 이만큼 오르고. 그래서 아, 그러면 이렇게 박스권 하단일 때 요럴 때라도 모아가라. 그게 뭐야, 팔천 이하잖아. 칠천오백에서 팔천 사이쯤 되겠네. 그래도 어디야. 근데 여기 와서 또 지금 사도 되나요, 지금 사도 되나요 이런 분들은 뭐 약간만 빠져도 흔들려요. 불안해서 못 들고 간다니까. 이렇게 계속 뭐 흔들리면서 올라가는데 그걸 어떻게 다 버티겠냐고, 불안해서. 솔직히 여기서 산 사람들도요, 잠깐 흔들리는 마음이 싱숭생숭한데 이제 여기서 일억 오천 넘을 때 들어온 사람들 잠깐 이렇게 십 퍼센트 훅 빠지는데 더 빠질까봐 겁나서 못 들고 가지. 안 그래요? 그러니까 투자에서 멘탈이 굉장히 강해야 되는데 이 멘탈을 받쳐주는 게 뭐냐, 나의 평단이라니까. 그리고 현금 비중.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산타랠리 아직 기대를 버리기에는 너무 이르다. 왜? 얘가 저도 이때도 이런 말 했잖아요. 시월달에 October 이야기 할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 오르려면은 아, 일주일만 해도 다 오른다. 이봐요, 주봉. 한 달만큼, 한 달에 그냥 어? 이만큼씩 오르고 이랬어요. 남은 열흘 동안 갈라면 또 이래 갈 수도 있다니까. 끝날 때까지는 뭐다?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아직 산타랠리 연말 랠리는 저도 아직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안 오더라도 뭐 내년 어딘가 가겠죠. 어, 내년에 또 뭐 새로 또 갈 거니까. 지금은 이제 일단 기다릴 때입니다. 올해는 일단 기다릴 때 이십사, 오일 어? 삼십 일까지 그냥 두고 봅시다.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만히 지켜만 보자고요. 이제 대응해야 되는 시점은 언제냐, 내년부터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빠르면 일월부터 바로 대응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어, 일월에서 하여튼 삼, 사월까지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대응이란 것은 부분 현금화가 될 수도 있겠고 완전 매도가 될 수 있겠고 다시 재진입도 어, 대응이 될 수 있겠죠. 아, 저는 멤버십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주독 투자 인사이트. 그 텔레그램 방 물어보시는데요. 여기도 공지 나와 있습니다. 회원들 중에 어, 연간 회원들 있거든요. 일 년 그냥 어, 일시불로 하신 분들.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 지점에 어떤 급한 변동이 있으면 제가 멘트 날려드리고, 중간에 좋은 소식 먼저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 있으면은 뉴스 한번 가끔 가끔 올리고, 제 계좌에 변동이 생길 때 어, 여기에다가 가장 먼저 올려드리겠다고 그렇게 공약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좌 공개는 제가 그냥 여기서도 어, 매월 결제하는 회원들한테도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 플러스 알트 이렇게 지금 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주독의 코인 포트폴리오 여기 가보시면은 제가 어떤 코인 투자하고 있는지 제 계좌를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제가 공개하는 계좌 기준으로 비트코인 한 백오십 퍼센트 찍혀 있고요, 수익률이. 그리고 알트가 지금 한 백 퍼센트 정도 찍혀 있습니다. 예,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수익이 지금 이렇게 우리는 미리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이든 어, 어떤 alt들 가지고 있더라도 일단 여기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제가 이 시장에서 이거를 어떻게 매도해서 잘 나올 것인가, 그 시점을 궁금해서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가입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내가 언제 어떻게 분할 매도하고 나오고 alt들을 언제 분할 매도하고 나올 것인가. 그래서 가장 늦게 가입해서 포트를 구성한 사람 기준으로도 비트코인은 그때 마지막에 신규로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분들이 팔천대잖아요. 그죠? 그리고 알트코인은 어, 못해도 지금 어, 다 백 퍼센트 정도 어, 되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 라이브 연계 어, 명분은 뭐 구독자를 어, 오만이 넘은 거지 않습니까? 그죠? 자축 한번 어, 하겠습니다. 그 내년에는 아마 십만 되지 않을까. 두 배 갑시다. 제 단독으로 실버 버튼 한번 받아야지. 혼자 하는 채널 제가 독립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 채널을 운영했지 않습니까? 옛날부터 있긴 했지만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굽신굽신 아시겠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바이바이.